자, 또 일 분이시고 땡스기빙님, 권율님도 일 분, 일 일전이네요. 무돌에서 일 분 일 분전만큼 재밌는 것도 없죠. 음, 아 그런가 보다. 그럼 아까 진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게 과거에 준 프로 중에 한 분이라고 하시는데, 음, 그러면은 내가 한 판 이긴 것도 대단한 거 아니야? <laughs> 어? 내가 한 판 이긴 것도 대단한 것 같은데. 아, 나 심리전에도 져가지고 아까 아, 당황했어. 나는 명, 명만 아니면은, 상대방이 명만 아니면은 내가 좀 움츠리고 들어가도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. 지금 보시면은 권율님 같은 경우는 선훈련소를 올렸고, 어, 땡스기빙님 같은 경우는 선본영을 올렸어요. 이러면은 어, 정찰을 한 번에 가면은 잘하면 농부를 한 마리 잡을 수 있겠죠. 선훈으로 갔으면은. 원래 권율님이 바로 이렇게 대각선을 가는데 아까는 이제 아홉 시부터 가시더라고요. 여섯 시에, 아까 여섯 시였는데 이번에는 저기 아홉 시 가시니까 농구는 안 잡힐 것 같네요. 일 번 일 분전 같은 경우도 초반에 워낙 빡세가지고 농부를 얼마나 잡히느냐가 관건인데 <clears throat> 빌드가 똑같아요. 지금 빌드가 똑같기 때문에 선운이냐 선본이냐의 차이고 이 정도 차이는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니까 어, 후반, 중후반 운영까지, 운영 싸움까지 갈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방금 전, 전판에 하신 거는 좀 탐색전이라고 보시면 되고, 요번에 이제 제대로 두 분이 하실 것 같아요. 권율님은 창병 없이 아닌 거 말고 바로 열두 시로. 권율님은 지금 확인했어요, 위치. 이제 무돌 같은 경우는 선훈이 좋죠. 선본영보다. 그냥 빨리 상대 빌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
보시면은 무조건 돌격하라 보시면은 이렇게 심시티를 엄청 잘하시거든요, 다. 이제 초반이 좀, 어, 많이 오는 빌드 맵이다 보니까 건물을 잘 지어야 돼요. 권율님 같은 경우도 여기 이제 농부를 좀 보호할 수 있게 건물로 이렇게 싸가지고 여기, 여기로 이제 한 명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. 여기도 창병으로 막아주고 여기도 막아주고 여기도 막아주고. 기빙님도 이제 어, 이런 식으로 다 건물로 농부를 어느 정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심시티를 하고 있거든요. 아, 들어갔네. 아, 권율님 사무 두 기가 들어와서 지금 농부를 잡아주신데, 어, 농부를 잘 돌려야 돼. 이럴 때. 한 마리 잡히나? 한 마리 잡혔어요. 일 대 영. 권율님 일 점. 지금 땡스기빙님 같은 경우는 병기창고에 사원까지 올라갔거든요. 물론 이제 돈이 없어서 군의치 등용을 바로 하지는 못하는데 자원 밸런스가 조금 안 맞네요. 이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땡스기빙님이 건설 수레를 좀 많이 뽑은 것 같거든요. 음, 자원 대비해서 이 건설 수레가 놀잖아요. 들어가려고 했는데 못 들어가죠, 지금. 잘 막아놔가지고. 아무래도, 어, 이게 지금 놀고 있잖아요. 건설 수레를 많이 뽑았어. 아무래도 땡스기빙님이 오랜만에 복귀하신 부분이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 살짝 차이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. 권율님 같은 경우는 자원 밸런스라든지 아니면은 딱히 놀고 있는 건설 수레 없이 자원을 딱딱 맞게 쓰고 있는 데 비해 땡스기빙님 조금 자원 밸런스가 안 맞는 거. 이게 큰 차이는 아닌데 고수들한테는 조금 차이가 날 수도 있죠. 땡스기빙님 사원을 좀 많이 올려주시는데 아까처럼 이제 올사원 해가지고 중후반 이후에 대장간으로 확 전환하는 그런 빌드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일 일 전에서도 이제 사원을 한 세 개, 전주처럼 사원을 세 개 올리고 나머지 대장간으로 가다 보면은 물량에서 밀려버리거든요. 네, 이렇게 올사원 가가지고 한 번에 대장간으로 확 올리는 그런 빌드를 하면은 초반 물량도 좀 세고 그런 장점이 있어요. 근데 이런 거 잘 안 쓰시는데 옛날에만 보고 올사원 잘 안 보, 안 보였었는데.
보시면은 대-, 병기창고는 한참 전에 먼저 지으셨는데 지금 풍백술 업그레이드는 권율님이 더 빨라요. 이게 아까 말씀드린 약간 좀 건설수료가 좀 놀고 최적화가 좀 덜 됐다는 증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짱알짱 되시는 이게 심리적 압박이 커요. 이렇게 들이대면은 아씨 뭐지? 이런다니까요. 권율님이 전비도 더 많아요. 백 정도 더 많은데 이렇게 전방에서 압박을 살짝살짝 해주면은 그렇죠. 이제 초반은 지나갔어요. 초반은 지금 권율님이 좀 더 좋고, 어, 빌드는 이제 중반에서 이제 갈렸죠. 올사원님 대비해 대장간이거든요. 그러면 초반에 이제 닌자로 좀 물량으로 압살을 해주거나 하는 시기도 좋을 것 같은데, 대장간을 안 올리면은 비행체 제작수를 못 올리거든요. 그러면은 상대방 농부 견제도 받을 수 있고 강하게 압박을 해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풍백술 업그레이드 돼서 이제 한번 갈겨주는 거죠. 이렇게. 반면에 땡스기빙님은 칠십 퍼센트, 칠천, 이천 남았죠, 자원이. 자원이 이렇게 막 차이가 나면은 뭐 딱히 하, 하기가 좀 그렇고, 자원이 차이 나는 이유가 있네요. 지금 농부들이 다 쌀에 붙어 있네. 왜 이렇게 하셨지? 시장을 여기다 짓는 게 이제 보통 여기다 많이 짓거든요. 근데 여기다가 짓고 여기다 하나 더 지으실 줄 알았는데 이러면은 조금 자원 효율이 안 좋죠. 이렇게 지어야 되는데 이것도 지금 멀어서 하나 더 지어야 정상인데.
각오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마 무녀 왕창 뽑으려고 그랬다고. <laughs> 무녀도 안 뽑아. 땡스기빙님. 이런 병력 질부터가 좋죠. 권율님이. 뭐 거의 각개격파 당하는데 지금?
이거 각개격파 당했어요 다. 권율님 좀비 하나도 안 줄었는데 오히려 늘었는데 지금 이백 넘게 줄었거든요. 땡스기빙님은? 여기 병력을 왜, 왜 여기다 다 둔 거야? 음, 역시 권율님 이렇게 <laughs> 보스 쟁탈전 쟁, 쟁탈전 어, 지켜내시네요. 최적화가 권율님보다 안 좋았어요. 동부 잡힌 거는 솔직히 한 마리 잡힌 거는 어떻게 좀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좀 아쉽고, 이거 권율씨도 잡히네요. 폭마, 아이고 지지.